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저도 무지무지하게 잘 지냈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면 어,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어, 선생님께서 편집을 하시고 또 그런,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도 바로 내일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받아 보시는 거는 조금 편지하고 똑같죠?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내일이 어버이날이에요. 오늘 촬영하는 오늘은 칠 일이고요. 내일은 어버이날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다시 한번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어버이 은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늘 건강하시고요. 늘 긍정적인 생각만 하시고요. 아, 그리고 어, 제가 자주 찾아뵙지는 못하지만 저에게 어, 연락 좀 주세요. 요즘 세상은 어쩔 수 없이 비대면으로 어, 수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 조금씩 이해해 주시고요. 조금 힘들더라도 만나는 날까지는 이렇게 영상으로 뵙는 걸로 할게요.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뵈, 뵈니까 너무너무 저는 그냥 좋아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점점 살 빠지는 어, 선생님을 봐주세요. <laughs> 네, 우리 왕서방 먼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갑니다. 왕서방, 왕서방, 비단은 많이 팔았음. 사랑만 남겨놓고 사랑만 남겨놓고 어디 갔을까? 왕서방, 왕서방, 비단은 많이 팔았음. 가슴이 시리도록 가슴이 시리도록 생각이 난다. 자꾸 자꾸 계절이 가네, 자꾸 자꾸 세월이 가네. 보고 싶은 님이여, 사랑했던 님이여, 운명 같은 나의 님이여. 비담 팔아온다더니 아직까지 소식이 없네. 잘하고 계시죠? 왕서방, 왕서방, 비단은 많이 팔았음.
빈 가슴 남겨놓고 빈 가슴 남겨놓고 어디 가실까. 왕서방 왕서방 비단옷 많이 팔았수. 한 가슴 시리도록 한 가슴 시리도록 생각이 난다. 자꾸 자꾸 계절이 가네, 자꾸 자꾸 세월이 가네. 보고 싶은 님이요, 사랑했던 님이요, 운명 같은 나의 님이요. 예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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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 비단 팔아온다더니 아직까지 소식이 없네. 비단 팔아온다더니 아직까지 오지를 않네. 왕서방 왕서방은 아직 안 온 걸로. 네. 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연습 많이 하셨나요? 우리 회원님들 되게 이런 노래 좋아하시거든요. 되게 좋아하세요. 분위기 있는 거. 네, 그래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런 것도 되게 좋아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잡고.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네, 어떠셨어요? 우리 지난번 했던 왕서방이랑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불러보시니까 연습을 하신 분은 편하셨을 거고 연습 안 하고 땡땡 치신 분은 노래를 잘 못 따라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도 믿고 다음 신곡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철희의 군산항아. 네, 우리가 저번 주는 사실 아, 한꺼번에 녹화를 두 개를 같이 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왕서방이랑 군산항아를, 아니 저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어, 같이 불러드렸는데요. 어, 이제는 오늘부터는 하루에 하나만 녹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이제 군산항아 오늘 배우는 거랑 어, 맨 처음에 군산항아 나가고 그 다음에 신곡이 나갈 거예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제 군산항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박수 치시고 좋아요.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한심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박수치고 계시죠? 다 보인대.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한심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네, 이 노래도 아주 즐겁죠? 네, 그래서 우리도 한번 어, 군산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화면을 바꾸고, 네. 바람에 날리는, 바람에 날리는, 한번 가볼까요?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네, 여기까지 가볼 건데요. 아, 노래는 우리가 시를 우리 회원님들은 여기서 붓글씨도 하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정말 재능이 많으신 거 알아요. 근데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노래를 부를 때, 노래를 할 때도 왜 시를 낭송하는 것처럼 우리가 좋은 글을 읽는 것처럼 하면 더 아름다운 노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회원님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나왔죠? 시처럼 시를 읽듯이 해라. 눈꽃처럼, 눈꽃처럼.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눈꽃처럼. 한 번 더 갈게요. 앞에서부터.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엄마야, 내 사랑 당신이 날아가 버렸대요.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한번 가볼게요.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한 번 더 갈게요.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쉽죠? 네, 이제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군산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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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려 퍼지는 갑니다. 그리고 노래하실 때 항상 그랬죠. 여기 군산항 앞에 여기 쉼표가 있는데 한 방울 짠! 군산항에 또 있죠? 여기는 반박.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한번 가볼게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한번 가봅시다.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한 번 더 갑시다. 네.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네, 제가 이거를 연습을 하면서 우리 회원님들도 목소리가 작아지겠다 생각했어요. 또 조금 우리 지르는 데 있으면 목소리가 작아지는데 <laughs> 그래도 갑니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가봅니다. 하나 둘 셋 넷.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네, 잘하셨어요. 한 번 더 갑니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힘들어하고 계시죠? 안 봐도 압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여기서는 조금 애가 타게 불러주. 군산항아 갈매기야. 애가 타는지 어쩌는지 가봅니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네, 이내 마음 들리거든. 참 소식을 갈매기가 말을 들을란간 잘 모르겠지만 갈매기를 애타게 한번 불러봅시다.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네, 어떠셨어요, 군산항아? 괜찮죠? 부르시기. 우리 한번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펴고 하! 내 인상 쓰고 하는 것도 다 보여요, 이제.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박수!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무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네, 군산항아 어떠셨어요? 좋으셨죠? 좋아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이런 거 좋아하잖아. 우리 좀 촌스러워서. 맞죠? 예. 아이고, 보고 싶다. 진짜 같이 도시락 싸서 우리 그때처럼 하원유원지로 소풍도 가고 싶고 그래요. 정말 마음이 그래요. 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어, 만나는 날까지 정말 건강 잘 지키시고요. 항상 웃는 얼굴로. 제일 좋아하는 말 있죠? 제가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면 행복해진다. 나는 행복한 게 없어서 웃을 일이 없어가 아니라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면 행복해질 수 있어요. 우리 선생님 한번 웃고 끝날 거니까 그렇게 웃으면 딱 끊으면 돼요. 우리 회원님들 아셨죠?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웃어볼까요? 알았죠? 일어나야 돼. 박장대소 준비하면 아싸! 박장대소 준비! 아싸! 박장대소 시작! <laughs> 네, 좋습니다.